또 저녁을 보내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어, 너무 많이 드시면은 내일 또 지장이 있으니까 천천히 드시게끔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이게 우리가 이제 폭탄주를 많이 하는데 폭탄주는 원래 맥주와 양주를 넣어가지고 하는 게 오리지널이잖아요. 그러면 두 개를 타면 야, 양주 한 35도 하고 맥주 한 10, 한 7, 8도 하면은 한 10.35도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폭탄주를 보통 이야기하면은 그렇게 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맥주가 탄산 성분이 있어가지고 이게 흡수가 빨라가지고 취할 뿐이지 그렇게 독한 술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폭탄은 원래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이게 내관, 그죠? 맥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퐁당 빠뜨려 이게 이게 폭탄주잖아요. 그래서 폭탄주를 처음 만들 때는 어, 첫 번째 제조한 사람이 첫 잔을 먹게끔 돼 있어요.
와.
자 이제 갑시다.
그리고 이게 폭탄주를 먹고 나서는 이게 한번 흔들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흔들면 둔탁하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첫 번째 폭탄주는 오늘 우리 골프 왔으니까 어, 골프 왔으니까 이제
퍼팅.
오.
어, 누구 줄 거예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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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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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라이버 좀 주세요 드라이버
버디한 사람 줘요. 버디한 사람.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예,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 드라이버, 드라이버.
오늘 골프 제일 잘 치신 분이 정수환 오케이
정수환 대표님.
오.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골프주를 하나 한 잔 드리겠습니다.
오, 골프주.
뭐?
자, 보자. 보자.
머리 오죠? 머리 오죠?
넘어서면 큰일 난다.
머리 오죠?
가라스윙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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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라스윙, 가라스윙.
의도 있으면 두 벌 타.
아.
맥주 먹으면 안 된다고 얘기했지.
내일 못 일어나신대 이제.
와.
아 멋있다.
와, 멋있다.
긴장감이
호리노 호리노 호리노.
와, 홀이다, 홀이다.
어, 대단하네.
와. 태권도주. 오, 대박. 오.
아 근데 좀 불안한데? 태권도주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유 대표님.
총무님, 총무님.
총무님.
아, 총무 총무는 다른 거 먹게. 자, 황 대표 먹어 빨리.
아니요, 아니요, 총무님.
아 빨리 총무는 딴 거 줘야 돼.
총무 닦아줘야 돼.
항상 총무가 있잖아요. 총무를 위한 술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오! 우리 유 대표 기대.
자, 이
총무를 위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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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술은 네,
총무주, 총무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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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진재
오!
어, 뭐야, 뭐야.
It's okay.
어, 색 달라, 색 달라.
너무 신기해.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맥주 뭐 이거.
어.
뭐예요? 소주예요? 총무를 위한.
이 잔은 뭐냐면은 아 이게 이제 안에 내관이 upside down 어, 위가 아래로 내려갔거든요. 이게 원샷 하면은 다, 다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몇 번을 이렇게 들었다가 놨다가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속칭 잘 부탁합니다 주거든요.
왜 또 저한테
총무들이 먹어야 되는. 예, 그래서 이걸 먹을 때는 이렇게 다 먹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머리를 숙여가지고 인사 안 하고 또 계속 입원 떼지 말고, 오케이?
왜 저한테 주세요?
어.
자신 있지? 할 수 있어! 그만큼 어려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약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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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돼.
아니, 아니,
할 수 있는 겁니까 이거?
이거 열어야 되는 거야.
아, one shot, one, one, one shot이 절대로 안
어. 문을 열어야 돼,
크게 해서 열고 크게 해서
돼.
문을.
열고.
어, one shot이 절대로, one, one shot 해봐.
해봐.
응.
안 돼, 안 되지.
원샷 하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저 이게 퍼포먼스 많이 봤는데 오늘 퍼포먼스는 처음 봐.
어 그러니까. 아 태권도주까지.
어, 태권도주 대박이었어.
아니야. 아, 지갑을 안 가져. 팁 줘야 돼.
아.
자, 이번에는, 아, 우리
이 또 있어요?
갤러리를 위한.
또 이제 아름다운 여인 두 분이 계시니까
아 네.
모시겠습니다. 우리 이민의 대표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저 앞으로 가야 되나요?
내가 들고 있어?
우리가 이제 우리가 한창 젊을 때 봤던 타이타닉 영화를 보시죠. 네, 타이타닉 주를 만들겠습니다.
너무 이지 아니야 이지?
여기 이제 얘가 아직 이제 술이 없어가지고
가라앉아야지. 당연히 가라앉아야지.
침몰해 침몰해야지 침몰해야지 침몰해야지.
아 타이타닉은 가라앉아야 되는 거야.
아 침몰했다. 와 침몰했다.
충성을 다해서 판매한다는 어, 모습으로 제가 이제 충성주를 한 잔 하겠습니다.
아 충성주.
충성주.
소주 종류도 많네요.
나 배우고 싶어.
너무 대단해. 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나 배우고 싶어. 아, 진짜 배우고 싶어.
어머.
뭐야, 충성주는?
그니까. 와, 대표님 대단하십니다. 김 대표님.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오.
어, 무슨 학원 다니시는
와.
충성주!
충성!
어.
지금 우리 엄 대표님 지금 깜짝 놀랐어 지금.
어 이건 쇼츠로 만들 수가 없는데 이거. 이거 롱폼인데
어 이건
너무 너무 좋아해 지금 <laughs> 너무 좋아해.
롱폼. 어.
Korean culture야.
Korean drinking culture. 어.
K culture, K culture.
K culture. 어. K drinking culture.
이거나 그 pay some more money.
찍는다 찍는다.
Walang ma quality 봐. Beautiful Korea.
뭐야 이건 또 쌍주예요?
야 이거 드시는 분은 2026년 대박 날 겁니다 진짜.
이건 차력이다 이건
오.
아 제가
오.
확 빼는 거
그 두 분이 나오셔서 아, 예.
나오시죠.
나오시죠.
아, 두 분이 제가 보니까 강력한 온라인 파워를 가지고 계신 두 분이시더라고요.
나오시죠.
두 분이 양쪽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밀어주시라고 쌍끌이주. 쌍끌이주.
쌍끄르.
쌍글이죠.
아유 뭐 history를 만드신.
어이.
두 분이 러브샷을 하기 아니
러브샷! 러브샷!
표정이 너무 좋아.
이야.
아유 형님 형님.
와.
아유 형님.
와. 아, 멋있다, 멋있다. 와.
또 있어.
이야.
와.
와. 와.
이야 기다려.
아, 형님, 형님 좀 기다려. 이때, 이때. 아니, 저기 최 대표님 hidden card라고.
아.
지금 긴장하고 있다고 지금.
내가 한 3탄까지는 많이 봤는데 5탄, 6탄이 나오네.
와.
아유, 아유, 또 있어.
뭐야, 그것도? 와.
아.
로버트 최, 로버트 최, 로버트 최,
와.
이거는 하이라이트인데 마지막.
로버트 최.
그 우리 저기 뭐냐 그 뭐, 김영현
분수쇼예요?
와 대박이다 진짜.
대표님 안 드셨잖아요, 그죠?
나 아까 먹지 않아?
아.
형님 왜 그러세요?
여기서 뻥 치시면 안 돼.
아예 앉아서 서운했어.
형님, 형님, 형님. 왜 그래요?
앉아서 서운했어.
와. 어.
한번 보세요. 형님. 알코올 도수가 어디가 높은지.
우와. 오. 오. Fountain.
쟤들 지금
야.
오늘 앞에 오- 오셔서 한 잔 드셔 주십시오.
아.
와.
원래 이거는 이제 3단 3단 폭포소주인데 원래 이제 우리가 모임을 할 때 그, 그런 거 써먹으셔도 돼요.
선택입니다. 이거는 알코올 도수가 어디 가도 못 가요.
늦게 온 사람 후레에서 삼배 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해도 돼요.
네.
네.
아, 프레드 선배를.
후레 삼배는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 한 잔.
어. 우리 대표님을 위해서 제가 마시겠습니다.
코스 요리?
오 역시 역시 우리 스토리텔링을 만들어 최
아, 역시 우리 번성하십시오.
아, 기운을 받아야 되나요?
대표님
그걸로 해야 돼요.
Credit card.
술값 내는 주에서. 카드 카드를 깎는지요?
제가 제가 우리 최혁 대표님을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옛날 저를 이렇게 항상 돌봐주시는 아주 사랑하는 예 크레딧 카드주.
나만 사랑하는 줄 알았어.
오.
오!
아니 표정이 예술이잖아.
근데 그거 어 팍팍 긁어.
아니 별로 긁어야지 일단은.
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긁어 긁어.
와.
일단 긁고. 일단 긁고.
들고 드셔야 돼요.
선물입니다. 선물 선물.
선물 선물 하나 해야지.
아! 아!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우리 저기 오늘 저기 뭐냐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우리 골프 치는데 엄청나게 열심히
충성주, 충성주.
예.
해주시더라고요.
진짜 오늘 이사님 다 해주셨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샤워하셨어요?
예 깨끗하게 씻고 면도하고 왔습니다.
아니 샤워주를 드리려고.
샤워주?
아 어?
어!
아, 그제 오죠?
오!
이거 좀 라이트한데?
이야. 오! 어, 퍼포먼스 장난 아니다, 진짜.
체키! 체키! 체키, 체키, 체키!
자 이글 파인.
이글파이!
따요, 따요!
따가 있다요. 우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제대로 흔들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마부티!
아, 예, 예, 예.
이렇게. 그렇게 흔드는 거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알았지?
아, 잘 몰라요, 우리 선배는.
배우는 중이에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필리핀 난리 났다. 마녀가 이제.
어.
아, 내 손잡고 있잖아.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나하고 동갑이더라고.
우리 손잡고 있.
그래서 영미 영미를 위한 사랑의 주를
아, 이.
영미를 위한 사랑이죠.
아.
러브샷.
나는 이렇게 또 멋있는 또 우리 김 대표님인지 몰랐네. 아유, 멋있습니다.
뒤돌아 있어, 뒤돌아 있어, 뒤돌아 있어.
왜? 왜?
보지 말고, 보지 아니, 보지 말라고.
아니 소주는 많이 넣으면 안 돼.
보지 말라고.
나 소주 많이 넣으면 토해.
보지 말라고. 그거를
그래 소주 많이 넣으면 안 돼.
그냥 먹으면 괜찮아져.
괜찮아?
내일 아침에 아,
뭐야, 뭐야.
알았어.
저 랩을 드디어 쓰는 거예요.
오!
이유가 있어.
저 랩을 왜 준비했는지.
제가 못 보게 하고 있어. 아니야, 보지 마. 우리 내일 아침 만날 수 있어?
아 역시
내일 쇼도 못 쳐.
오! 우와. 아니, 아니, 보지 마.
아니 궁금하잖아.
아니야, 궁금해도 괜찮아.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오!
와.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소주 그만, 소주 그만.
이렇게 다시 이렇게
아니, 괜찮아.
어, 이렇게 또 빼줘 빼줘 빼줘.
너, 너, 너무 세지 않을까?
우와, 저걸 먹는다고?
아니 빼 빼줘 이- 밀고 그렇지 쭉 당기고
저걸 마셔요?
다 떨어졌어.
에이 에이
에이, 이 정도 해도 돼.
이야.
우와, 아니, 아니, 아니.
와.
보지.
약하게 해줬어, 약하게. 아,
아니야 이거 오시게 해야 돼.
좀 야한 얘기 해주세요.
아 예.
이거 뭐야?
아니.
콘돔이야?
아 너무 좋아 이런다.
Build perfect, build perfect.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예 우리가 이제 그 분수주입니다.
피날레.
예.
분수주. 어.
어렵다. 워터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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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터쇼.
워터쇼 워터쇼.
사실 금방 금방한 술이 사실은 제가 분수주라고 그랬지만 사실은 이제 그 자리에서 가장 그 연장자인 분이나 이런 여자분들한테 주는 어, 속칭
정력주.
속칭 사정주였습니다.
오.
부정주.
음, 예. 이상 오늘의
섹시!
이야.
이벤트를 마치겠습니다. 아, 이렇게 먹으니까 그렇게 취하지 않으시잖아요, 그죠?
따요, 따요. 가자.
아유, 삼배주를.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가족의 행복과, 대표님의
예, 감사합니다. 예, 박수 한번.
평안을 기원한다.